오늘 오신 여러분들 다 아는 얘기인데 꺼내자니 속 쓰리고 먹기자니 답답한 이야기 우리 이참에 한번 불어나 넣어볼까요? 예. 제가 터지면 너무 안다고 대답이 영 시원찮고 한번 불어나 볼까요? 예, 그럼 시큼한 학당 시작합니다.
우리 신뜨름은 우리 주민들로, 동네 주민들로 이루어진 그런 단체인데, 이제 주로 단체 구성원은 이제 세탁소 하는 아주머니, 그 다음에 미용실 하는 아주머니, 그 다음에 참기름집, 그 다음에 뭐 장판집, 그 다음에 이제 아저씨들은 이제 퇴직한 아저씨들, 그리고 주로 직장 있는 아저씨들, 이렇게 모임으로 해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가들이 구루마로 한 차요. 이 아가들이 학교 입학도 못 해불고 코로나 땜시 집에 왔거든. 아침 먹으면 점심이야, 돈 안 쓰면 저녁이야. 개학은 안 해불고 방학은 안 끝나고 하루 종일 밥 안 드시는 네가 알아? 네가 알아?
우리가 한 7년 됐으니까 2013년 가을 정도부터 해갖고 여기 이제 우리 여기 대면 공연거리에 소극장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부터 소극장 대표가 이제 우리 주민들 좀 모아, 저한테 부탁이 들어왔죠. 모아주면 어떻겠냐. 같이 이제 소극장하고 공연을 한번 해보자 제안이 들어와 갖고, 그래 이제 주민을 한 분, 두 분 모으다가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이제 처음에는 여기 소극장 한울림 대표하고 같이 이제 이래 우리가 한울림에서 배우면서 뭐 효녀 심청이라는 연극을 배우면서 그 다음 해부터 이제 우리 공연을 하게 되었는데, 2014년도에는 그러니까 우리 공연을 한 9회, 10회 똑같은 연극을 이렇게 해보고 나니까 차츰 이제 여기 탄력을 받고 재미도 생기니까, 그래서 주민들이 더욱 이제 많이 모이게 돼갖고, 우리가 그냥 이렇게 연극만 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헤어지면 좀 서운하다 이래갖고 이제 우리끼리 마을 단체를 하나 만들자 그래갖고 주민이 이제 단체를 만든 게 우리 신뜨름입니다. 제가 이제 그 무슨 장학 퀴즈 보다가 신뜨름 하는 말이 나왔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신명을 떨다 하는 신떨름에 이제 그 우리나라 순수 우리나라 말인데 이게 발음 나오는 대로 부른 게 신뜨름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 신뜨름을 만들게 되었고요. 조금이라도 동네 어르신들한테 위안이 되고 보람이 되게끔 그래 위로하고 공무 그 뭐라 카노 이래 다니면서 이제 조금 위로되는 그런 공연을 하고 싶어 갖고 모이게 됐습니다.
올 상반기에는 거의 꼼짝 못했죠. 전부 다 꼼짝 못하고 전부 다 집에 이제 갇혀 있다시피 했으니까 상반기는 대구 너무 힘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신천지 때문에 사실 시작을 해서 온 대구에서는 진짜 뭐 누구도 함부로 나갈 수도 없고 밖에 말도 할 수 없고 주변에 수수룩했으니까 옆집에 들어서면 애 물어 수가 있고 밖에 나가지를 못했죠. 처음에는 초창기에는. 그건 굉장히 겁이 났었는데 다행히 이제 좀 지금은 진정이 되었으니까 그래서 조금 이렇게 이제 활동을 하는 게 참 다행이라 생각을 합니다.
왜 그래? 왜 그래?
야가 가가.
예, 형님. 잠시 전부터 정상이 좀 수상졌습니다.
마!
왜 그래 무섭게?
맹구, 너 열나면 집에 있어야지 왜 자꾸 싸돌아다니는 거야? 너 지난번에 우리 집 왔을 때도 기침했지? 그때 내가 얼마나 불안했는지 아냐? 우리 집에 왜 왔어?
네가 오라 그랬거든.
내가 언제 그랬지? 내가 언제 오라 그랬어?
그 연극 제목은 이제 옛날에 했던 봉숭아 학당을 패러디해 갖고 시급한 학당으로, 이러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워낙 시급을 했으니까 그 시급한 학당으로 해갖고 이제 만들어 나갖고 이제 그걸 이제 작가한테 의뢰해 갖고 선생님한테 배워 가지고 그래 해갖고 그걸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착실히 우리는 배우고 있고 그 봉숭아 학당에서 이제 많이 좀 재미있고 유쾌한 그런 모습을 많이 따와 갖고 좀 이제 어르신들 조금 지쳤는데 우리가 조금의 위안이 되게끔 웃음거리로 제공이 되게끔 그렇게 하고 싶은데 어른들을 많이 모시고 공연을 하고 싶었는데 이게 거리두기 이런 것 때문에 사람 모이는 것도 제한이 있어 갖고 많이는 못 모시고 여하튼 뭐 조금이라도 모시고 그래 공연할 계획입니다.
조금 전부터 정말 반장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많진 않은데
많은데?
한 바닥 다 다.
여기가 되게 길다.
아니요, 지금 반장은 길기만 길지 많기는 영구하고 맹구가 제일 많아요. 선생님이랑 중간에 계속 끼어드니까 반장은
진짜 땀이 하면 생각하는.
난 집에 안 가봤어. 안 가봤어.
아이고, 이거를 만들어가 가야 내가 선생님 오기 전에 이거 좀 놀 낀데 싶어.
대본도 안 가고 집에 안 가고.
회장님 이거 좀 줄까? 한번 해볼래?
나 이런 거 못해.
왜?
아이고 씨, 뭐자?
이거 왜 못하노? 이거 하면 되지.
아니 와이셔츠 입고 넥타이 해.
그래.
와이셔츠 입고 넥타이 해.
와이셔츠 입고 넥타이 해라.
아니 그러면 깡패가 복학생이 야 인마 이래야 되는데.
와이사스가 어디 있노?
<laughs>
누가 거기서 니는 와 거기서 나와.
지금 대명 3동은 인구가 작년까지만 해도 한 14,000명 정도 됐었는데, 이번에 저쪽에 뒤에 뉴타운 재개발 사업을 하면서 그쪽에 이제 인구가 조금 빠져나가고 이래갖고 현재 한 제가 알기로는 한 12,000명 정도 되는데, 아파트가 일반 주택가라 보니까 아무래도 노령 인구가 상당히 많은 편. 대명 3동에는 특히 이제 이번에 저쪽에 시민중고등학교가 있었는데, 그거 2년 후면 아마 이전하지 싶어요. 그러면은 우리 대명 3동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없는 거예요. 계명대학교가 이전을 싹 함으로 인해서 이쪽에 상가가, 그전에는 학교 있을 때는 엄청 번성한 상가가 번성돼 있었는데, 거기가 나감으로 해서 상가들이 점점 빠져나가고 이제 이게 쇠퇴한 거리가 되었죠. 완전 쇠퇴했었는데 나가고 나니까, 그러니까 이제 집세가 싸니까 맨 처음에 들어온 게 이제 한 십몇 년 전부터 들어오기 시작한 게, 10여 년 전부터 들어오기 시작한 게 이제 소극장. 이제 이런 그 예술인들이 좀 싼 데를 찾다 보니 계대로 모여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갖고 모여들기 한 게 소극장이 한 개, 두 개 들어서다 보니까 우리도 이제 동네 이제 이쪽 주민들은 이제 아, 그래, 연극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됐고, 그래서 이제 우리도 이런 그 마실극단이라는 것이 생기게 되었고, 지금은 그나마 대면 공연거리가 좀 알려졌지만은 처음에 이 알리는데 상당히 어려웠어요. 그래도 이제 같이 알리려고 같이 노력을 많이 했지만은 쉽지는 않더라고. 그래도 지금은 조금 알려진 편이죠.
선생님, 선생님, 시끄러운 학당 방역과 소독 철저히 부탁해요.
저놈은 뭐하는 녀석이야?
복학생 열 체크 당번 부탁해요. 부탁해요.
소리하자.
코로나 물러가라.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잘 보셨지요? 코로나 다 조심하시고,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자고 우리가 조그맣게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도 코로나 물러가라 한번 외치고, 그리고 우리 난타 한 곡 더 진또배기 재밌게 한 곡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코로나 물러가라 하면 여러분 같이 코로나 물러가라 한번 합시다. 그래야 우리 코로나 확 달라할 거 아닙니까? 그죠? 다 같이 코로나 물러가라! 한 번 더 코로나 물러가라!
아, 예. 저는 세탁소를 하고 있는데, 예. 뭐, 어쩌다 보면은 코로나 손님이라고 뭐, 이막에 붙이고 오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사람이 왔다 가고 나면 그 주위의 사람이 코로나 걸렸답니다. 그러니까 어쩝니까? 나도 어쩔 수 없이 또 문 닫아야 돼, 이제. 그 또 가게 문 닫아놓고 또 며칠 쉬다가는 또 내려가 장사를 해보면 또 역시 또 뭐 그 사람 또 괜찮다 하는데 또 장사를 하다가 보면 또 다른 사람이 또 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 일을 해가지고 또 문 닫아야 돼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닫았다가 열었다가 닫았다가 열었다가 그게 반복이었습니다.
저 대명시장에서 장사를 하거든요. 장사를 하다 보니까 시장에는 사람들이 와서 코로나 때문에 전에 같으면 와서 집집마다 와서 좀 앉아서 수다도 떨고 그 하고 가는데 지금 그 코로나 때는 사람들이 가게를 안 들어와요. 가게 들어왔다 하면은 파득 내가 볼일 보고만 보고는 바로 가요. 마스크 썼나 안 썼나 그거만 확인하고, 그리고 누구 집에 문 닫았다, 그 가게 문 닫았다 하면 아, 그 집에 코로나 걸렸다 하더라 그러면서 대명시장 가지 말자 그러면 <laughs>
평소에는 우리가 항상 단골 동네이기 때문에 단골 손님을 대하는데, 아니, 코로나 기간에 낯선 손님이 오면은 깜짝깜짝 놀라겠고요. 손님이 오는 게 싫었어요. 그래서 또 이제 문을 닫았어요. 문을 안 닫아 놓으니까 안 보이니까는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격리됐는 줄 알고 이래요. 그리고 또 아, 이거 내가 문을 닫으면 코로나 환자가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또 문을 열었어요. 문을 여니까 또 사람들이 오잖아요. 솔직히 손님이 오는 게 부담스러웠어요. 예, 한 달 우리가 날을 받아놓고 이날은 오늘은 연극을 해야 되는데 그때 했으면 우리가 연습량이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또 갑자기 코로나 환자가 나와가지고 연습을 한 달 넘게 중단을 했기 때문에 더 조금 힘들었는 것 같습니다.
연극했는지가 지금 한 두 달도 꽤 안 됐습니다.
작년부터.
작년에는 이게 코로나 때문에 못했고요. 올해 들어서 좀 연습하려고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중단돼 보고 중단돼 보고 할락하이 죽는데 이래 돼가지고 조금 옳게 연습을 못했습니다. 처음에 볼 때는 우리끼리 처음에 다른 들끼리 할 때는 괜찮았는데 예. 쳐다보니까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좀 많이 떨렸습니다. 솔직히 예. 예. 그래서 하다 보니까 또 실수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처음이니까 그런데 다음에 할 때는 아무래도 좀 잘 안 하겠습니까?
제가 제일 많이 떨은 것 같아요. <laughs> 다른 사람보다 제일 많이 떨고 했는데 그래도 좋았습니다. 하고 나면은 항상 보람도 느끼고 아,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겨요. 그래서 좋아요.
저는 연극도 잘 못하는데 뭐 이런 거를 또 맡아가지고 막 좀 힘도 들고 좀 뭐 그나마 좀 재미있었고 뭐 즐겁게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신자림, 신뜨름 화이팅! 화이팅! 오늘 참 잘했나요? 대범이 형도 잘했나요? 네, 잘했어요. 처음에 할 때는 아무도 뭐 정신이 한 개도 없어요. 대본, 대사도 못 외우는데 틀릴까 싶어서 관중이 누가 왔는지도 몰라요. 근데 이제 그것도 조금 해봤다고. 요즘은 이제 그래도 앞에 봐가면서 관중이 누가 오셨구나 하면서 이제 봐가면서도 할 수 있는데 처음에는 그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생전 우리가 살아왔던 걸 되돌아보는 기회가 잘 없었는데 다시 우리가 되돌아보는 기회도 될 수 있고, 안 그러면 우리가 고전극을 많이 했으니까 옛날에 됐던 그 살아왔던 어른들의 삶을 다시 생각할 수도 있고, 아, 이런 식으로 살거나 거기에 대한 감정을 느껴볼 수도 있고, 여하튼 뭐 새로움을 배우고 새로움을 알아간다. 일주일 먹은 스트레스, 오늘 열받았는데 스트레스 풀기 좋고, 또 이게 자꾸 모이는 게 좋고, 이제 배움이 이제 진도가 조금 조금 새로운 걸 이제 배워나가는 그게, 아무리 우리가 이제 나이는 이제 뭐 60 다 넘어가지만은 넘은 분들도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그거 배움이라 하는 게 좋으니까. 우리는 온라인보다는, 우리 세대에는 온라인보다는 조금 힘들더라도 조금 있으면 뭐 나아지겠지요. 코로나도. 그 이제 나아지면은 우리는 이래 실질적으로 대면이 좋지 비대면은 안 좋은 것 같아요. 우리는 온라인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자체로 안 모이면 못 하니까. 배우지도 못하고. 여기 진정이 되면은 요걸 가지고 있다가 배운 게 있으니까 내년이라도 우리는 내년 초라도 이렇게 또 어른들 모시고 공연을 한 번 더 할 그런 계획입니다. 한 번 아니더라도 여러 군데라도 이제 가서 할 수 있으면은 소규모로 다니면서라도 그렇게 계획을 좀 잡고 있는데, 여하튼 이놈의 코로나가 물러가야 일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